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시월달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의 삼십삼 번의 빈칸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본인이 한번 읽어보셨으면 이 내용이 도대체 무슨 말이냐 조금 되게 난해하기도 하고 어렵게도 조금 느껴졌을 것 같은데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잘 집중해서 하나하나 잘 정리를 하면서 내용에 대한 것들도 한번 요약 정리도 해보면서 진행을 할 테니까 일단 완전 집중할 수 있도록 하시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시작합니다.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요, argue, 주장을 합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 주장을 합니다. 첫 문장부터 잘 잡으셔야 돼요. There is, 있다. 뭐가 있냐? 어, single, 하나의, 그 다음에 logically, 논리적으로, consistent, 일관성이 있는, 일관성 있는 concept, 개념이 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진 reading 그랬으니까 뭐 독서라고 표현해도 되고 또는 뭐 읽기 정도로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읽기로서 알려져 있는 하나의 논리적으로 일관성이 있는 개념이 있구나라고 몇몇 사람들이 주장을 한다. 이건 일반 사람들이 얘기하는 얘기니까 이런 건 없어 라는 느낌인 거죠. 자, 그리고 독서는 독서인데 어떤 독서냐? Can be set apart. 이 set apart라고 하는 게 분리하다라는 뜻이니까 지금 분리될 수 있는, 따로 떼어놓을 수 있는, 그 다음에 neatly라고 하는 건 깔끔하게라는 뜻입니다. 깔끔하게. 그러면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는 from everything else, 그 밖의 모든 것으로부터 깔끔하게 분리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독서로서 알려져 있는 하나의 논리적으로 일관성이 있는 그런 개념이 있다라고 몇몇 사람들은 주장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모든 건 모든 건 어떤 모든 거냐? 책을 가지고 사람들이 하는 그런 모든 거. 자, 이제 여기 잠깐만 정리해 볼게요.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거로부터 깔끔하게 조금 분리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읽기라고 하는 것으로서 알려져 있는 그런 하나의 논리적으로 딱 일관성이 있는 그런 개념이 있지라고 몇몇 사람들은 주장을 합니다. 근데 몇몇 사람들이 주장을 한다는 얘기를 펼치고 있으니까 사실은 아니다 라는 걸로 좀 얘기하는 방향을 좀 잡아보면, 그러면 읽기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논리적으로 딱 일관성이 있는 그런 개념으로 얘를 구분 지을 수가 없다라는 개념이에요. 일단 여기서 좀 느낌 잡고 아셔야 됩니다. 한 번만 더 읽고 진행을 해볼게요. 몇몇 사람들은 주장합니다. 하나의 논리적인 일관성 있는 개념이 있다고. 읽기로서 알려져 있는 어떤 거냐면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는 그 밖에 모든 거로부터, 사람들이 책을 가지고 하는 그런 그런 그 밖에 모든 거로부터 깔끔하게 분리가 될 수 있는 읽기, 지금은 읽기로 보는 게 좋겠네요. 읽기로서 알려져 있는 그러한 하나의 논리적으로 일관성 있는 개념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그 읽기라고 하는 거 딱 완전히 깔끔하게 구별될 수는 없는 거야. 왜냐하면 뒤쪽에 질문을 던지거든요.
그러면 읽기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that simple? 그렇게 간단할까? 이때 이제 that은요, 부사로 사용되면서 그렇게라는 말로 사용되죠. 그러면 그렇게 간단할까? 어, 읽기라고 하는 게 그렇게 단순하게 딱 나눠질 수 있을까? 라는 거죠. 그래 놓고 답을 줍니다, 뒤쪽에. 그럼 여기 들어갈 말은 야, 그렇게 깔끔하게 정리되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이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 뒤쪽 보시면 이 가장 어, productive way, 생산적인 방법이요. 가장 생산적인 방법인데 읽기에 대해서 생각을 할 가장 생산적인 방법은 입니다. 그 다음 뒤쪽에 뭐로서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 owing to, 뭐 때문에, 뒤쪽에 family resemblance라고 했는데 이거는 가족 유사성이라고 쓴 거죠. 그럼 또 가족 유사성은 또 갑자기 왜 나온 거야? 뒤쪽에 또 이제 루드윅 그 다음에 뭐 위겐슈타인이라고 하는데 아 비텐 비겐슈타인, 네, 독일어기 때문에. 자, 하여튼 이 사람이 사용을 했던 the phrase, 그 구를 사용을 했었던 것처럼. 근데 또 뭐 없이냐면 having in common 하는 거 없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have in common이 공통점을 갖다라는 건데 그럼 공통점을 갖는 거 없이, 하나의 defining 명백한 특성이라고 하는 공통점을 갖는 거 없이. 잠깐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될 타임이에요. 하나의 명백한 trait는 특성이에요. 그러면 하나의 명백한 그런 특성의 공통점을 갖는 거 없이 이 사람이 어떤 어구를 사용했던 것처럼, 이 사람이 사용한 어구가 바로 family resemblance예요. 가족 유사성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자, 뒤에 빈칸인 것으로서 입니다 라고 이제 정리를 했는데 여기서 보시면 위에서 언급했던 내용이 뭐냐? 읽기라고 하는 거 있잖아. 딱 구별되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를 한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 읽기라고 하는 거 정말로 그렇게 간단할까? 그래 놓고 그러면 읽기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가장 생산적인 방식은 뭐냐? 바로 가족 유사성과 같은 그런 관점으로 보는 거야. 그럼 잠깐 여기서 가족 유사성을 생각해 볼까요? 여기 이제 오 인 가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아빠, 엄마가 계시고요. 다 다르죠? 그 다음에 아들, 딸, 네, 또 딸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아들도 또 다르고 딸도 또 다르고 또 딸도 또 다를 거예요. 물론 가족이니까 비슷하게 생긴 것도 있고 비슷한 습관도 있겠지만 하지만 각자가 다 개별적인 그런 이제 또 독립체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 유사성을 썼다는 얘기는, 가족의 유사성이라는 말은 그래, 뭔가 좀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확실하게 구별되어지기는 조금 애매해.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또 조금 이따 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근데 지금까지 봤던 문장은 잠깐 다시 한번 또 살펴보시고 내용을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봅니다. 몇몇 사람들이 주장하기를 이제 하나의 논리적으로 일관성 있는 개념이 있어. 읽기로서 알려져 있는. 근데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는 모든 거로부터, 사람들이 책을 가지고 하는 그런 모든 거로부터 깔끔하게 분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읽기라고 하는 것으로서 알려져 있는 하나의 논리적으로 일관성이 있는 개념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럼 정말로 읽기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간단할까? 가장 생산적인 방식이요. 읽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가장 생산적인 방식은 입니다. 자, 뭐 때문에? 바로 가족 유사성 때문에. 뭐처럼? 이 사람이 어구를 사용했던 것처럼. 뭐 없이냐? 바로 하나의 명백한 특성의 공통점을 갖는 거 없이. 그런 공통점이 없다라는 거죠. 자, 밑에 있는 거에서 답을 먼저 보시면, 자, loosely, 헐겁게, 느슨하게. 그 다음 related, 관련된, 연관된. 그 다음에 a set of가 이제 일련의란 뜻이죠. 일련의. 그럼 behaviors, 행동들. 근데 어떤 거냐면 belong together니까 함께 속해 있는. 다시 한번 함께 속해져 있는, 그냥 느슨하게 헐겁게 관련이 되어져 있는 일련의 그런 행동들로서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런 일련의 약간 좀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행동의 어떤 묶음, 이거로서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래놓고 또 뒤쪽을 좀 더 볼게요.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effort, 노력이 있습니다. 근데 뒤쪽에 보면 reading하고 이 distinguish A from B라고 하는 게 A를 B랑 구별하다라는 거니까, 그러면 읽기를 non-reading, 읽지 않기라고 하는 거, 읽기 아님 뭐 이런 거랑 읽기가 아닌 것과 구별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은 be destined to라고 하는 게 뭐뭐할 운명이다 라는 건데, 그럼 실패할 운명이다. 어 그러면 읽, 아, 여기다 읽기라고 하는 것과 읽기 아닌 것을 이렇게 딱 구별하는 거. 아, 구별하자 우리. 읽기라는 것과 읽기 아닌 것과는 구별하자. 근데 이게 결국 뭐 한다고요? 이거 구별할 수 없다라는 거죠. 실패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노력은. Because 왜냐하면 there is no argument. 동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어떤 것에 관해서냐? 그리고 전치사 on 다음에 뒤쪽에 이제 what절을 쓰고 있으니까 what절은 또 중요하게 보시고, 이 qualifies라는 동사만 나왔으니까 주어가 빠져 있는 그런 불완전한 절이니까 what을 써야 되겠죠. 그럼 자격을 주는 것과 아, 저, 것에 관해. 근데 as reading, 읽는 것으로서 자격을 주는 것에 관해. in the first place는 처음에, 애초에. 자, 그러면 처음에 애초에 읽는 것으로서 자격을 주는 것에 관한, 처음부터 읽는 건 이런 거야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자격을 주는 것에 관한 동의가 없기 때문에. 그럼 어떤 게 읽는 거냐? 잠깐 생각해 볼게요. 책을 보면서 읽는 거는 읽기일까?
그러면 어, 만약에 만화책을 보는 것도 읽기일까? 그러면 어떤 신문에 나와 있는 그런 어떤 뭐 글들이 있다면 요거 읽기일까? 광고판에 나와 있는 글을 보는 건 읽기일까? 티비에 나와 있는 자막을 보고 있는 건 이것도 읽기일까? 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읽기를 좀 구별을 짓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좀 폭넓게 이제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읽기를. 그렇다 보니 애초에 읽기로서 자격을 주는 것에 관해서 동의가 있다 없다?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할 운명이다? 실패할 운명이다 라는 겁니다. 읽기랑 읽기 아님과 구별을 하는 노력 자체는 실패를 할 운명이다. 자, 여기까지 잘 왔죠, 느낌? 됐죠? 자, 그 다음 뒤쪽에 또 계속 이어나갑니다. The more 한 다음에 주어 동사, the mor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그러면 the 비 the 비를 썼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그러면 뜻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표현인데 뭐뭐 하면 할수록 뒤에 더 뭐뭐 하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tries, 노력을 하면 할수록 to figure out, 알아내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알아내다. 근데 뭐를 알아내려고? The border, 그 경계가 어디에 lies, 있는지. 다시 한번 어디에 그 경계가 있는지, 뭐하고 뭐 사이에 읽기와 읽기 아닌 것과 그 사이에 경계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건지를 알아내려고 더 많이 노력을 하면 할수록 그러면 이 edge라고 하는 건 가장자리니까 약간 조금 가장자리의 사례들입니다. 극단적인 사례를 가리키는 거예요. 극단적 사례. 그럼 이런 극단적 사례, 특이 사례들이 will be found, 발견이 되어질 겁니다. 그 다음, 자, 뭐 하도록이냐면 stretch, 확장을 시키도록 그 용어에 읽기와 읽기 아닌 거에 대한 그 용어에 대한 flexible, 유연한 boundaries, 경계들, 이것들을 확장을, 아, 요거 이 the term은 읽기네요, 읽기네요. 아, 네. 요거는 읽기입니다, 읽기. 음, 읽기라는 단어. 그러면 그 읽기라고 하는 용어에 대한 유연한 그런 경계. 자, 이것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특이 사례들이 더 많이 발견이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잠깐만. 아까 선생님이 읽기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야, 이건 책을 가지고 독서를 하는 거지. 근데 잠깐만, 이거 말고 또 뭐도 있었냐면 만화책도 독서잖아. 그 다음 신문에 있는 글도 독서고 광고에 있는 글도 독서고 그 다음에 티비에 나오는 자막에 있는 것도 다 독서잖아. 그러면 이렇게 뭔가 정의를 내릴 때 그거 말고 이런 특이한 사례들, 극단적인 사례들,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될 거라는 겁니다. 뭐, 뭐 하려고? 그 읽기라는 용어에 대한 유연한, 아, 유연하잖아요. 여기다도 적용할 수 있고 저기다도 적용할 수 있으니까 이러한 경계들, 이것들을 확장을 시키도록 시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내용 정리 되셨나요? 일단 내용에 좀 집중을 할게요. Thus, 그러므로 it is worth ing, be worth ing는 뭐뭐할 가치가 있다라는 뜻이고요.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Attempting, 시도할 가치가 있습니다. To collect, 모으도록, together, 함께 모으도록 할 시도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러한 exceptional form이니까 약간 예외적인 형태들, 뭐에 대한 형태들, reading, 읽기에 대한 그런 형태들을 single forum, 하나의 포럼으로, 이 포럼이라고 하는 게 공론의 장 이런 말로 사용 많이 되잖아요. 공론의 장. 음, 공론의 장. 자, 뭔가 이제 같이 모여가지고 좀 토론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떤 토론의 장, 공론의 장. 이것으로 모으려는 시도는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뭐뭐할 가치가 있다. 자, 그리고 콤마 찍고 ing로 분사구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highlighting, 뭐 하면서? 강조하면서, challenges, 약간 조금 이제 어려움을 좀 강조를 하면서, 그렇죠? 그 다음에 뒤쪽에 이제 face라고 하는 pp 형태로 또 꾸며줍니다. 마주하게 되는 이란 표현이죠. 마주하게 되는. 어떤 사람에 의해서 마주하게 되는데 또 바라는데 뭐 하길 바라냐면 establish, 설립하기를 바라는, 확립하기를 바라는, 경계를 좀 확립하기를 바라는 어떤 사람에 의해서 마주하게 되는 어떤 어려움을 또 두드러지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또 이 경계는 경계도 어떤 경계냐? 읽기가 시작되는 곳은 어디고 끝나는 곳은 어디인지 그 경계를 확립하기를 좀 딱 확실하게 하기를 바라는 그런 어떤 사람에 의해서 직면하게 되어지는 어려움들, 이것들을 두드러지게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잠깐 이제 또 여기서 정리를 한번 해보죠. 지금까지 왔던 내용들로. 일단 얘를 이렇게 스펙트럼으로 좀 그려볼까요? 스펙트럼으로 쫙 펼쳐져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래 놓고 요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읽기라고 한번 구별을 해보자. 근데 지금 위에서 이제 언급했던 내용이 무슨 말이었냐면 읽기라고 하는 것과 읽기가 아닌 것, 요걸 갖다가 이렇게 딱 선을 정확하게 한번 그어서 구별을 좀 해보자. 요거는 결국 뭐 한다 그랬냐면 실패한다 그랬죠. 요건 실패한다. 그럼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읽기라고 하는 개념을 정리를 해보면, 그래, 요것도 조금 읽기고 또 다른 요런 것도 읽기인데 서로 공통점이 조금 있고, 요것도 조금 읽기고 요것도 조금 읽기고 요것도 읽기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읽기들이. 근데 어디가 시작하는 부분이고 어디가 끝나는 부분인지 이걸 딱 구별을 짓기가 되게 애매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읽기를 갖다가 아, 독서잖아. 읽기는 독서잖아. 책을 가지고 아니야, 만화도 읽기잖아. 아니면 신문에 나오는 글도 읽기 아니야? 그 다음 또 일기를 쓰는 것도 읽기, 일기고 티비에 나오는 어, 어떤 자막 같은 것도 읽기이고 광고판에 나오는 것들을 글을 읽는 것도 읽기이고 네, 문자를 보는 것도 읽기이고, 아, 정말 많잖아요. 이렇게 굉장히 극단적인 여러 상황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뭔가 경계를 딱 정확하게 구별을 하기를 이렇게 바라는 사람에게는 당연히 아, 어려운데? 어디까지 경계를 해야 돼? 이런 것들을 돋보이게 만들어 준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다 보니 우리 요 예외적인 읽기에 대한 형태들, 이런 것들을 모두 함께 어떤 하나의 토론의 장을 통해서 음, 토론의 장을 통해 가지고 자, 우리 읽기가 도대체 어떤 걸까? 이런 것들을 시도를 해볼 가치는 있다라는 거예요. 시도해볼 가치는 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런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또 가서 좀 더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 시도는 그렇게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라고 이제 위에서 언급을 했는데 그 시도는 그다음 moves, 움직입니다. 됐죠? 근데 어디 쪽을 향해서 움직이냐면 이해를 하는 것 쪽으로. 아, 읽기에 대해서. 근데 뭐로서냐면 어떤 스펙트럼으로서. 아, 스펙트럼이 좀 느낌이 잡혔죠? 어떤 스펙트럼이냐면 expansive, 광범위한, enough to, 뭐뭐할 만큼 충분히 광범위한, accommodate, 수용할 만큼 충분히 광범위한, distinct reading activity입니다. 자, 그러면 distinct라고 하는 건 약간 좀 별도의 음, 읽는 활동들, 자, 그러면 별도의 별개의 그런 어떤 읽기 활동들, 이런 것들을 수용을 할 만큼 충분히 광범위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만화를 읽든 아니면 뭐 어떤 신문에 있는 글을 읽든 티비 자막을 읽든 이렇게 별도의 읽는 활동들을 수용을 하기에 충분히 광범위한 그런 스펙트럼으로서 읽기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쪽으로 그래서 그 시도가 이동을 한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렇게 읽기라고 하는 거는 야, 큰 스펙트럼이고 이 큰 광범위한 스펙트럼이 있으니까 읽기는 그냥 이런 식으로 보자라는 거예요. 결국은 읽기와 읽기가 아닌 것을 명확하게 구별하는 것은 뭐한다? 실패하게 된다. 이런 구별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제 지금까지 왔던 내용을 잠깐 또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해보면 지금 여기에서 이제 등장을 했었던 말 중에 가족 유사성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죠? 가족 유사성. 자, 이제 이 가족 유사성이라고 하는 그런 또 개념을 도입을 했는데 이렇다 보니까 가족들처럼 이렇게 이제 각각이 다 있어. 하나의 가족이잖아. 이렇게 스펙트럼 안으로 묶을 수 있잖아. 근데 이 사람들이 각각 다 유사한 점들은 갖고 있지만 명확한 어떤 정의 특성을 갖고 있다라는 것보다는 뭔가 조금 읽는 거는 동일하지는 않지만 유사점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가족 유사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족들 다 각각의 별개의 사람들이니까 동일하진 않지만 그래도 유사성은 있어. 읽기에서도 각각이 다 다른 거지만 각각 비슷한 유사성은 있어 라는 거예요. 자, 이렇다 보니까 읽기하고 읽기가 아닌 걸 갖다 구별을 하려면, 야, 이러면 극단적인 사례들이 계속 생겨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구별하기가 좀 어려워. 자, 이렇다면 이제 이거를 그냥 하나의 스펙트럼으로 놓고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같이 여기다 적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런 토론을 할 필요가 좀 있겠다라는 거죠. 자, 이제 이제 내용이 조금 정리가 조금 되어진 듯 해요. 그죠? 야, 이런 얘기였구나 라는 좀 느낌을 잡으셨으면 또 밑에 있는 거에서 다시 한번 좀 느슨하게 관련되어진 일련의 행동들. 아, 관련은 있다라는 겁니다. 관련 있는. 그 다음 함께 속해 있는은 아까 스펙트럼 안에 담을 수 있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죠. 자, 이제 조금 이제 길게 좀 설명을 좀 장황하게 좀 드렸습니다. 근데 좀 이해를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일, 삼, 사, 오 번에 있는 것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액티브 프로세스니까 약간 적극적인 활발한 그런 과정, 어떤 과정이냐? 유연한 사고를, 유연한 thinking, 사고를 encourage, 장려하는, 격려하는 그런 적극적인 과정. 그 다음 acquired는 이제 얻게 되는 또는 습득되어지는 기술, 그렇죠? 그래서 얻게 되는 기술. 그리고 not something, 어떤 것이 아니다. 어떤 거냐? 어떤 사람이 가지고 태어나게 되는 그런 어떤 것이 아니라 습득되어지는 기술이다. 후천적인 거다라는 거죠. 선천적인 게 아니라. 그 다음 이 활동에 대한 어떤 뭐 집합 또는 뭐 모음이라는 건데 많은 다른 의견들이 interact, 상호작용을 하는, 많은 다른 의견들이 상호작용하는 활동의 모음. 그 다음 안전한 territory라고 하는 게 이제 영역, 영토란 말인데 지금 영역 정도로 보면 안전한 영역, relieve, 덜어주는, 경감시켜주는 어떤 느낌이냐면 separation이니까 이제 분리되어지는 느낌이죠. 그럼 분리감, 어떤 분리감을 좀 덜어주는, 뭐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난 좀 분리되어져 있어 라는 느낌을 경감시켜주는, 덜어주는 안전한 영역. 나머지들은 전혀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다시 위에서부터 보시면서 또 내용에 대한 해석도 다시 정리하셔야 되겠고요. 지금 오른쪽에 선생님이 이렇게 이제 설명드렸던 내용에다가 본인이 다시 글을 읽으면서 추가로 내용들을 더 정리를 하셔서 본인만의 도식화를 완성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